이제는 적으로 만나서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김태군 선수는 선발 포수는 아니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우승에 대한 열망이 더더욱 강한 김태군 선수고요. 잡아당겼고 3루수와 유격수 사이에 1루에 세이프! 그리고 3루에 있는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이제는 공격형 포수 김태군, 역전 기아타이거즈 스코어 6대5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빗맞은 타구가 형성이 됐지만 3루간에 워낙에 깊은 타구가 나오면서 자, 결국엔 이게 또 2루 쪽으로 이재현 선수가 승부를 가져갔어요. 하지만 변우혁 선수도 또 베이스 러닝 아주 빠르게 잘해주면서 자, 내야 안타 타점 기록하는 김태군 선수입니다.
네. 이번 한국 시리즈에서 공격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주전 포수 김태군입니다.
자, 이름은 벌써 한국 시리즈 지금 7타점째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대단합니다.